2025년 3월 27일 대한민국약전 일부 개정고시. 2025년 3월 27일 대한민국약전 일부 개정고시가 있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 제2025-18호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법령자료, 법령정보, 개개정 고시 등에서 살펴볼 수 있으며 공고 제목은 대한민국약전 일부 개정고시입니다. 제개정일은 2025년 3월 27일이며 아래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약전 일부 개정 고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 제2025-18호입니다. 약사법 제52조 제1항에 따른 대한민국약전 식품의약품안전처 고시 제2023-75호 2023년 12월 13일을 다음과 같이 개정 고시합니다. 2025년 3월 27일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첨부되어 있는 문서 대한민국약전 일부 개정 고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약전 일부를 다음과 같이 개정한다. 별표 3을 별첨 1과 같이 한다. 별표 4를 별첨 2와 같이 한다. 별표 5를 별첨 3과 같이 한다. 별표 6을 별첨 4와 같이 한다. 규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제1조 시행일. 이 고시는 고시 후 3개월이 경과한 날부터 시행한다. 제2조 적용예. 이 고시는 고시 시행 이후 최초로 제조업자가 제조하거나 수입자가 수입한 의약품부터 적용한다. 별표 6을 별첨 4와 같이 한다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설된 2항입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약품 포장 및 전달 시스템에서의 추출물 평가. 1. 목적. 이 장에서는 의약품 포장 및 전달 시스템에서의 추출물 평가의 설계, 타당성 입증 및 수행을 위한 정보를 제공한다. 신설된 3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의약품 포장 및 전달 시스템에서의 침출물 평가. 1. 목적. 이 장에서는 의약품 포장 및 전달 시스템에서의 침출물 평가의 설계, 타당성 입증 및 수행을 위한 정보를 제공한다. 이상입니다.